자, 이예서 씨, 머리가 이게 무슨 색깔이에요?
네. 이거요.
네.
그냥 아무 색깔이.
네?
그냥 아무 색깔이라고요.
얘기 좀 해봐요. 머리가 무슨 색깔인지. 이세인 씨, 세인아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머리 얘기 좀 해줘봐.
아빠 사진 찍게.
세인아, 네 머리 색깔 되게 이쁜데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
머리 무슨 색깔이야?
저기.
와, 머리 무슨 색깔로 염색한 거야? 어? 머리 색깔 무슨 색깔이야?
핑크 색깔.
핑크 색깔이야?
응.
좋아?
응.
마음에 들어?
응.
언니는? 예수야, 너 머리 좀 풀어봐. 너 진짜 이뻐.
머리 풀으라고?
풀어봐. 염색할 때 기분이 어떤지 얘기 좀 해줘봐. 친구들한테. 어? 너 머리 되게 이뻐, 예수야.
난 저번에 난 염색하고
와. 탈색하고 한 거야? 일로 풀어봐.
아니, 줘봐.
이렇게 풀어봐. 색깔 좀 보여줘봐. 머리 색깔 좀.
아빠 또 사진 찍어줘.
우와.
아빠 또 사진.
예수야, 무슨 색깔이야?
아빠 나 또 사진 찍어줘.
알았어.
응.
자, 예수야, 세인아, 빠빠이.
바이바이, 바이바이, 바이바이.
또 만나요.